민수기 1장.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그 다음 해 둘째 달 초하룻날 주님께서 시나이 광야에 있는 만남의 천막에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씨족과 집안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의 수를 세어라. 모든 장정을 하나하나 호명하며 세어라. 너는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모두 부대별로 사열하여라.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자기 집안의 우두머리가 되는 사람들이 너희를 돕게 하여라. 너희를 도와줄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르우벤 지파에서는 스데우르의 아들 엘리추르, 시메온 지파에서는 추리삿다이의 아들 슬루미엘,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흐손, 이사카르 지파에서는 추아르의 아들 느타넬, 즈불룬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 요셉의 아들들 가운데 에프라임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시마, 므낫세 지파에서는 프다추르의 아들 가믈리엘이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 단 지파에서는 암미삿다이의 아들 아히에제르, 아세르 지파에서는 오크란의 아들 파그이엘, 가드 지파에서는 드우엘의 아들 엘랴삽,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다. 이들이 공동체 가운데서 뽑힌 사람들로서 각 지파의 수장이며 이스라엘 각 부족의 우두머리였다. 모세와 아론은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초하룻날에 온 공동체를 불러 모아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하나하나 호명하며 씨족과 집안별로 등록하게 하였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이렇게 모세는 시나이 광야에서 그들을 사열하였다. 이집트의 맏아들 르우벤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모든 장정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하나하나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르우벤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46,500명이었다. 시메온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모든 장정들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하나하나 호명하며 모두 사열하였다. 이렇게 시메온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59,300명이었다. 가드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가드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45,650명이었다. 유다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유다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74,600명이었다. 이사카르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이사카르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54,400명이었다.
즈불룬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즈불룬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57,400명이었다. 요셉의 자손들, 곧 에프라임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에프라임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40,500명이었다. 므낫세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므낫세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32,200명이었다. 베냐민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베냐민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35,400명이었다. 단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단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62,700명이었다. 아세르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아세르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41,500명이었다. 납달리의 자손들 가운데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남자들을 씨족과 집안별로 혈통에 따라 모두 호명하였다. 이렇게 납달리 지파에서 사열을 받은 이는 53,400명이었다. 이들은 모세와 아론이 저마다 자기 집안을 대표하는 이스라엘의 12수장과 함께 사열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스라엘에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20살 이상 된 사람으로서 집안별로 사열을 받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의 수는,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의 총수는 60만 3,550명이었다. 그러나 레위인들의 지파만은 이들과 함께 사열을 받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셨다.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레위 지파만은 사열을 하지도 말고 그들의 수를 세지도 마라. 너는 레위인들에게 증언판을 모신 성막과 모든 기물과 거기에 딸린 모든 물건을 맡겨라. 그들은 성막과 모든 기물을 날라야 하고 성막을 보살피며 그 둘레에 진을 치고 살아야 한다. 성막을 옮겨갈 때에 레위인들이 그들을 거두게 내려야 하고 성막을 칠 때에도 레위인들이 그것을 세워야 한다. 속인이 다가왔다가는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다른 자손들은 저마다 자기 진영 안에 저마다 자기 부대의 깃발 아래 진을 치고 레위인들은 증언판을 모신 성막 둘레에 진을 쳐야 한다. 그래야 이스라엘 자손들의 공동체에게 진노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레위인들은 증언판을 모신 성막을 지키는 일을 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렇게 하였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다.
2장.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셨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저마다 제 집안의 표지로 세운 깃발 아래 진을 쳐야 한다. 만남의 천막에서 조금 떨어져 그 둘레에 진을 쳐야 한다. 동쪽 곧 해 뜨는 곳에 진을 칠 이들은 유다 진영의 깃발 아래 있는 부대들이다. 유다 자손들의 수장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흐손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74,600명이다. 그 곁에 진을 친 이들은 이사카르 지파이다. 이사카르 자손들의 수장은 추아르의 아들 느타넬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54,400명이다. 그 다음은 즈불론 지파이다. 즈불론 자손들의 수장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57,400명이다. 이렇게 유다 진영으로 사열을 받은 이들은 부대별로 세어 모두 18만 6,400명이다. 이들이 첫 번째로 출발한다. 남쪽에는 르우벤 진영의 깃발 아래 있는 부대들이 진을 친다. 르우벤 자손들의 수장은 스데우르의 아들 엘리추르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46,500명이다. 그 곁에 진을 친 이들은 시메온 지파이다. 시메온 자손들의 수장은 추리삿다이의 아들 슬루미엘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59,300명이다. 그 다음은 가드 지파이다. 가드 자손들의 수장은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45,650명이다. 이렇게 르우벤 진영으로 사열을 받은 이들은 부대별로 세어 모두 15만 1,450명이다. 이들이 두 번째로 출발한다. 그 다음에는 만남의 천막과 함께 레위인들의 진영이 다른 진영들의 한가운데에 자리 잡고 출발한다. 이렇게 진을 치는 순서대로 출발하는데 저마다 자기 깃발 아래 제자리를 지켜야 한다. 서쪽에는 에프라임 진영의 깃발 아래 서 있는 부대들이 진을 친다. 에프라임 자손들의 수장은 암마훗의 아들 엘리사마이고 그의 부대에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4만 500명이다. 그 곁에는 므낫세 지파가 진을 친다. 므낫세 자손들의 수장은 프다추르의 아들 가믈리엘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3만 2,200명이다. 그 다음은 베냐민 지파이다. 베냐민 자손들의 수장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35,400명이다. 이렇게 에프라임 진영으로 사열을 받은 이들은 부대별로 세어 모두 10만 8,100명이다. 이들이 세 번째로 출발한다. 북쪽에는 단 진영의 깃발 아래에 있는 부대들이 진을 친다. 단 자손들의 수장은 암마삿다이의 아들 아히에제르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는 62,700명이다. 그 곁에 진을 친 이들은 아세르 지파이다. 아세르 자손들의 수장은 오크란의 아들 파그이엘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41,500명이다.
그 다음은 납달리 지파이다. 납달리 자손들의 수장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고 그의 부대 곧 사열을 받은 이들은 53,400명이다. 이렇게 단 진영으로 사열을 받은 이들은 모두 15만 7,600명이다. 이들이 자기들의 깃발 아래 마지막으로 출발한다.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집안별로 사열을 받은 이들이다. 이렇게 부대별로 진영에 따라 사열을 받은 이는 모두 60만 3,550명이었다. 그러나 레위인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사열을 받지 않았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다. 그들은 저마다 씨족과 집안에 따라 자기들의 깃발 아래 진도치고 출발도 하였다.